마지막 순서가 되겠습니다. 에이치지솔루션이 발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특수 케이블 또 탄소 소재 융복합 기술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는 연구개발 중심 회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도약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에이치지솔루션의 조용기 대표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케이블 전문기업 에이치지솔루션 조용기입니다. 저희 에이치지솔루션은 전, 전문 연구 인력을 포함하여 탄소 소재 응용 제품 및 탄소 섬유 차폐 케이블 등을 개발하여 이천십팔 년 삼억 육천의 매출을 달성하였으며 이천이십일 년 십일억의 매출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수 케이블 및 탄소 소재 융복합 기술 전문가들로 구성된 연구개발 중심 회사, 회사로서 이천이십 년까지 기반 구축기로 그 전자파 탄, 차폐용 탄소섬유 제조의 특허를 등록을 하였고, 그 <clears throat> 카본 플라이어 보호 개발을 완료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올해 성장기에는 전선 케이블에 대한 양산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도약으로 인하여 미래 성장 동력원 확보를 통한 글로벌 전문 기업으로 성장하겠습니다. 탄소 소재 융복합 시장 확-, 확대 및 확대 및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통해서 매출 창출 및 수익성 확대를 통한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도약을 하겠습니다. 탄소 소재 융복합 사업 및 특수 케이블 개발 제조를 통한 고부가가치 사업으로 현재 탄소 소재 융복합 사업에 있는 탄소 플라이어 보호를 개발하여 지금 양산하여 납품을 진행하고 있고, 특, 특수 케이블 개발 제조를 통해서 지금 로봇용 특수 케이블, 자동차용 케이블 개-, 개발이 거의 완료 단계에 있고요. 지금 올해 추가로 그 전기차용 평각, 평각 케이블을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알앤디 인프라 구축 및 대내외 네트워크를 통한 핵심 기술 고도화를 통하여 그 소재 부품 공동 개발 연구원들, 한국탄소산업진흥원, 전기안전공사, 건설기계 부품연구원들과 함께 그 주요 연구 개발의 실적이 있습니다. 주로 지금 네 가지를 설명을 했는데, 좀 표현을 했는데, 자동차용 고속통신 케이블 및 그 금속도금 탄소섬유 촉, 그다음에 고전압 플래트 케이블 개발, 그다음 카본 플라이어 보호를 개발을 했습니다. 지-, 지식재산권 현황으로는 탄, 어, 특-, 특허를 등록을 두 가지라고 출원을 두 개를 했습니다.
요 시장 규모는 이제 로봇 케이블에 대한 시장 규모만을 나타냈는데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연평균 십이 퍼센트 이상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 중입니다. 그래서 예상 이천이십이 년 예상 시장 규모는 사천오백사십구억으로서 지금 국내 시장은 오백사십육억 원으로 예상이 되고 지금 로봇 시장의 성장으로 인하여 상당히 크게 성장할 것으로 생각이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요 장표에는 없지만 저희가 만들고 있는 자동차용 케이블에 대한 수요는 지금 자율주행이나 저희는 이제 차폐선 뒤에 나와서 설명을 할 건데 이제 차폐선 쪽이라서 이제 자율주행이나 이런 것들의 성장세를 힘입어 크게 수주가 수주들이 성장할 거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그 개발하고 있는 로봇용 케이블은 복잡한 네트워크 구조와 반복 작업으로 인한 고차폐성 및 고내구성이 이제 필수 요소 사항입니다. 그래서 고차폐성 케이블이 필요한 사항은 로봇 작업에 이제 복잡하고 로봇 간의 이제 연계, 연계 작업에 대한 요구 사항들 때문에 이제 고차폐성이 필요한 거고, 이 전자파 차폐는 이제 전자파 차폐가 나오면은 이제 기계 다른 기계들이나 이런 것들의 오작동이나 신호 오류 등을 최소화하기 해야 하기 때문에 필요한 요구 사항입니다. 그리고 고내구성 케이블은 이제 로봇용 케이블은 이제 계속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이제 유연성이나 고내구성이 필요하고 추가로 이제 장비들이나 이런 것들이 무거워지기 때문에 케이블의 경량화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저희 에이치지솔루션은 고전도성 탄소섬유 차폐선 제조 기술에서 이 한국탄소산업진흥원의 그 도움을 받아서 파워 가동 로봇용 제어 케이블을 개발하여 그 건설기계 부품연구원과 신뢰성 시험평가 및 품질 확보를 통하여 수요기업인 라코리아의 사업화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 회사의 그 기술 차별성으로는 이제 탄소섬유 차폐선 제조 기술과 전선 케이블 생산 기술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개발 핵심 기술로는 탄소섬유 차폐선 제조 기술, 그리고 탄소섬유 차폐선 편조 기술, 그리고 케이블 제조를 위한 설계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는 이제 그 모든 인력들이 그 케이블 쪽에서 이제 경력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제 설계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갖고 있어서 기존에 있는 지금 엘에스 전선이나 라코리아, 유라 같은 케이블 제조 회사들한테 개발 의뢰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제 건설기계 부품연구원과 한국탄소산업진흥원의 기술개발 지원을 받아 로봇용 특수 케이블을 개발하여 지금 이제 랍코리아의 그 제 납품을 진행을 하고 있고, 그 추후에는 자동차 와이어링 하네스인 전장품 제조 업체인 이제 유라에 납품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랍그룹과 이제 유라는 이제 유라는 좀 생소, 생소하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유라라는 업체는 이제 그 에이치케이엠씨 현대자동차하고 기아자동차의 일 차 협력사로서 그 유라그룹은 약 이조 원의 매출을 하고 있고, 랍코리아는 이제 독일계 회사로서 랍그룹 전체는 일 점 사조 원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랍그룹은 현재 지금 업체 등록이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유라는 지금 이제 개발 쪽에 진행을 해서 일부 개발품에 대한 납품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전방 산업에 대한 그, 그 대-, 대응 가능한 매출 포트폴리오를 구축을 하여 이천이십이 년에 삼십억을 저희 목표를 잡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그 매출이나 이런 것들의 상승을 위해서 기대 효과로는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이제 매출 증대 및 고용 확대의 효과가 있고, 두 번째로는 금속 소재 대체를 통한 수입 대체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탄소 소재 산업에 대한 활성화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 이제 그 매출이 많이 늘어남으로써 이제 자원 관리 및 성과 관리, 품질 경영, 제조 관리 시스템의 구축으로 경영 효율을 통한 미래 성장력을 키워서 그 회사를 성장시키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에이치지솔루션의 조용기 대표님의 발표 들어봤고요. 이어서 큐 앤 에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설명 잘 들었습니다. 그 기존의 탄소 섬유를 하는 업체들은 꽤 많이 있었잖아요. 근데 우리 회사가 전자파 차폐용 탄소 섬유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기존의 전, 그 탄소 섬유하는 부분하고 어떤 차별성이 있고 우리만의 그 기술적 부분이 소재인지 코팅인지 구조인지 제조인지 그런 부분에 대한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일단 이제 기존의 그 케이블에 쓰는 차폐제는 이제 금속 소재로서 구리를 사용을 해왔습니다. 그 대체품으로 이제 탄소 섬유에 대해서 개발 이제 적용 검토를 해서 저희가 이제 기-, 창업하기 전에 기존에 있던 회사에서 이제 계속 개발을 진행을 하였는데, 탄소 섬유 자체로는 그 한 차폐 성능이 그 기-, 기존 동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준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금속 도금이나 이런 거를 좀 이용을 해갖고 지금은 이제 동하고 같은 수준으로 개발을 완료하였습니다.
네, 추가 질문 없으시면 네, 질의응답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